뭐야 이게?
아, 왠지 후렴에서 올 것 같아. 뭐야, 무섭잖아요, 여러분이 그러니까.
왜? 내 거 나오는 거야? 잘했어. 가쁜 가시 최고다. 최고요. 안산노. 오늘은 웨딩 전사, 아니 웨딩 드레스. 새 신부? 아무튼 그런 거야. 아, 비트 감사합니다.
오야.
오야. 일단은 원래 이거 한번 여기 이사 오고 방송하면은 웨딩 드레스 입으려고 했는데 사실 입을 게 조금 뭐 입을까 하다 그냥 이거 입었어. 아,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뭐임, 도대체 뭐임.
오늘은 웨딩 전사다. 웨딩 전사. 이 부캐 뒤에는 무기가 숨어있지. 이렇게 하고 있어. 아무도 몰라.
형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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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일찍 킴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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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결혼함 장가가 하하하하하 너무 부럽다 하하하하하.
왜 일찍 키면 좋지 마. 야, 맨날 늦는다고 뭐라 하던 놈들이 일찍 키면 더 일찍 킨다고 막 그래.
오우야 오자마자 핫바디 눈호강 역시 형이여 별표 걸.
감사합니다. 야, 이 웨딩 전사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냄챙분들과 기타 합방할 분들을 위해 미리 보여줍니다.
와 구독 첫 달이에요. 모두 탈모 셀프에 기부를 하세요.
아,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이거 근데 구독 왜 아직 작아? 바보 같은. 어구, 일찍 했어요.